안녕하십니까. 저는 구로구에서 황금당 약국을 하고 있습니다. 황금석 약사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은 <clears throat> 우리 현대인들이 겪고 있는 여러 가지 질환 중에서 우리 약국에서 많은 환자들이 오는 역류성 식도염이라고 하죠. 그래서 역류성 식도염은 병원에서 치료를 해도 자꾸 재발하기도 하고 잘 낫지도 않는 경우들, 이런 경우들이 의외로 많습니다. 그런데 이것을 우리가 어떤 약물 한 가지에만 의존해 가지고는 한계가 있다. 저는 이제 그런 생각을 하면서 오늘 그 역류성 식도염에 대해서 소개를 해 드릴까 합니다. 위하고 식도 사이에 괄약근이 있습니다. 이 괄약근이 약해져 가지고 열고 닫는 기능에 힘이 없어서 아마 이 진행이 되는 것으로 저는 역류성 식도염을 정의하고 싶습니다. 그래서 원인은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습니다. 그런데 이 열고 닫는 괄약근의 그 조임새 역할이 기능 저하로 인해서, 즉 그 괄약근의 탄력이 약해지면서 생기는 증세 중에 하나가 역류성 식도염입니다. 그래서 흡연이라든가 또는 음주, 임신이라든가 고지방식, 또 식이섬유가 부족한 식생활, 그 다음에 정제된 탄수화물을 과도하게 먹는 경우, 그 외에 또 약물로 인해서 또 칼슘 길항제라든가 안정제라든가 이런 약물에 의해서도 그 탄력도가 떨어지면서 조임의 역할이 약해지면서 오는 경우가 있고요. 그 외에 또 한 가지는 우리가 좀 주의 깊게 봐야 될 것 중에 하나가 침 분비량의 감소입니다. 구강 내에 침이 많이 이렇게 분비돼서 음식물하고 섞여서 그게 살균작용도 하고 소화작용도 하면서 어, 위로 내려가야 되는데, 그 우리 한국 사람들의 그 음식 먹는 시간이라든가 뭐 속도라든가 뭐 이런 것들은 뭐 세계적으로 유명하죠. 그래서 빨리 먹기도 하고 덜 씹기도 하고, 그래서 구강 내에 침이 부족한 상태죠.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그 음식을 입에 넣고 한 오십 번 내지 육십 번 하라고 하는 교-, 교과서적인 것을 따라서 하니까 현실적으로 참 어렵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한 스물네 번 정도 이렇게 먹는 습관들을 합니다. 그래서 아, 그걸 저도 이제 최근에서 이제 실천하고 하는데 상당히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. 근데 우리가 스물네 번은 그냥 어렵지 않게 됩니다. 그래서 한번 다들 그렇게 해서 음식을 제대로 이렇게 소화시키면서 침이 충분히 나올 수 있도록 습관을 잡아주는 것도 방법입니다. 그래서 이제 이것을 우리가 이제 치료하는 어, 과정에서 저는 여러 가지 이제 치료법들을 이야기하는데, 우리 현대인들이 해야 될 것들이 뭐냐면, 너무 약물 한 가지로만 치료하겠다. 이것은 저는 좀, 어, 개선을 해야 되겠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저는 첫 번째는 이제 약물도 필요하지만 또 생활 습관, 또 먹는 음식, 이 방식, 이런 것까지 해서 삼박자가 좀 이루어져야 아, 근본적으로 이렇게 치료가 되지 않는가, 이렇게 저는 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식생활 습관으로서 첫 번째는 이제 식후 한 세 시간 이내에는 눕지 않는 것으로. 우리 특히 이제 현대인들이 너무 피곤하고 힘든 이제 일들을 많이 오랫동안 하다 보니까 저녁에 식사하고 완전 소화가 안 된 상태에서 또 잠자리에 들기도 하고 그렇습니다. 근데 이것을 역류성 식도염이 왔다 하면은 조금 개선을 해야 된다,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요. 그 다음에 주무실 때도 어, 왼쪽으로 눕는 게 더 낫지 않는가, 이렇게 생각이 납니다. 특히 오른쪽보다 이왕 눕는 거라면 오른쪽으로 눕는다면 왼쪽으로 누워보는 것도 좋습니다. 그 다음에 역시 이제 식이섬유 섭취를 이제 해야죠. 뭐 식이섬유를 이제, 어, 음식으로서 드시게 되면 또 오래 씹을 수밖에 없는 거니까요. 아까 침 이야기했지만 침도 골고루 나올 수 있도록. 그래서 그 침도 어떻게 보면 우리가 턱 밑에 침샘이라든가 이런 것을 지압을 해준다든가 이런 것도 한 방법이고요. 그래서 하여튼, 음, 그런 생활, 이런 생활 습관들을 바르게 하면서, 어, 교정을 해가면 훨씬 더 효과적이지 않겠는가 싶고, 그 다음에 역류성 식도염은 반드시 그 치료를 해야 됩니다. 제대로 치료해야 되는데 왜 그러냐면 암이 발생하는 경로일 수 있습니다. 위벽하고 그 다음에 식도벽은 성질 자체가 다릅니다. 위벽은 산성에, 위산에 강하게 돼 있지만, 어, 식도는 그 반대로 돼 있거든요. 그런데 이게 자꾸, 어, 위산이 역류되면서 식도의 그 세포가 변화돼서 이게 바로 이제 암의 뿌리가 시초가 되는 이런 것이기 때문에 반드시 역류성 식도염은 어, 치료를 해야 된다, 이렇게 보고요. 재발이 잘 된 경우에는 이제 체질적인 요소를 감안해서 생약요법을 같이 병행하고요. 한 가지 더 추가할 것은 걷기입니다. 뭐 맨발 걷기도 할 수 있고 그냥 걷기도 할 수 있는데, 저는 걷기를 거만하게 걷, 걷자. 보폭을 평소보다 한 십 센티미터 정도 이상, 어, 넓게 하고 가슴을 좀 펴고 이렇게 이 걷는 운동. 그래서 보통 최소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매일 이렇게 하고, 정 안 되면 출퇴근 시간을 이용해서 이렇게 걷는 운동을 하게 되면, 어, 여기 역류성 식도염에도 꽤 굉장히 도움이 되는 것으로 제가 환자들하고 확인을 했습니다. 그래서 <clears throat> 우리가 이렇게 이제 먹는 음식, 생활 습관, 그다음에 치료 방법들을 해서 역류성 식도염을 소개해 드렸는데요. 각자 여러 사람들의 그 생활 습관들을 바꾸면서 치료해야지, 결코 한 가지만, 어, 또 어떤 한 방법만, 어, 동원해 가지고는 쉽게 치료되지 않는 것 중에 하나가 역류성 식도염이고 재발도 잦습니다. 환자분들도 뭐 참고하셔서 많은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